족구하는 남자 족남입니다.
자, 족구트윈의 휘코치입니다.
근데 저희가 오늘 볼링장에서 이 손이 아니라 발로 휘진 씨랑 저랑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5번씩 찾아.
아, 좋습니다. 진짜 이게 쉽지 않잖아요, 이런 기회가. 자, 우리 대한민국 볼 스포츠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나 후보!
자, 지금 저 my pin 골랐습니다. My ball, my ball, my ball, my ball, my ball, my ball 골랐어, my ball.
My ball, my ball, my ball. 야, 몇 킬로야, 몇 킬로야?
자, 이거요? 300g?
몇 킬로야?
<laughs> My ball, my ball.
과연?
쓰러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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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러졌어.
한 번 실패.
자, 두 번째.
와! 와! 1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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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점.
1 포인트.
1포인트, 1포인트. 기회는 3번 남았습니다.
낮게 깔아주고.
자, 볼리즘에서 진행되고 있는
1 포인트. 아, 왜 안 맞냐고, 나는.
네 번째 도전. 아니, 어때? 해보니까 어때?
이거는 이게 볼링장에서 볼링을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.
아, 손으로 하는
족구장에서 족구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고요.
이유가 있는 거야?
네, 이유가 있는
아. 고!
문 닫아드리려고, 문 닫아드리려고.
아니야, 1점! 4포인트! 아까 문 닫았지, 너. 나 문 열어드리려고.
아, 문 열어드리려고.
문 열어드리려고.
아, 열어드리려고.
4포인트. 세 번째 도전! 혹시 족구인들 중에서 그 볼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볼리즘 채널을 가셔가지고 거기에 뭐 볼링 경기 많이 나오니까 거기 가셔가지고 구독도 정보도 있고 하는 것 같더라고.
볼링에 대한 정보.
그래서 많이 가셔가지고 응원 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도전! 두둔 두두둔.
마지막 도전!
8포인트.
나 몇 점이었죠?
7.
나 9점 아니었나? 여러분, 저 9점이었죠?
저희가 오늘 볼링이랑 같이 스포츠 콜라보를 하러 와서 뭐 잠깐 짬내는 시간에 휘준 씨랑 같이 이렇게 <laughs> 좀 이색적인 대결을 해봤는데, 자, 약속한 대로 점심은 잘 먹겠습니다.
네. 아, 예, 예.
<laughs> 혹시 모를 수도 있으니까 7포인트, 저는 8포인트입니다.
아, 하나씩 때려. 네.
근데 고생하셨습니다.